씨제이그룹 경영진 중동으로 날아간 이유. 씨제이그룹 주요 경영진이 전부 중동으로 날아갔습니다. 씨제이 이재현 회장부터 핵심 임원 전원이 출동했습니다. 단순한 해외 출장으로 보기엔 규모가 너무 큽니다. 씨제이가 중동에 이렇게 적극적인 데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일, 이 년짜리 단기 사업이 아니라 무려 이십 년을 보고 가는 장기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씨제이의 중동 공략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이천육 년 이재현 회장은 이미 경영진 사십여 명을 데리고 두바이에서 글로벌 현장 교육을 진행했죠. 그리고 이십 년 뒤 그때 뿌린 씨앗이 지금 결실을 맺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씨제이가 가장 잘하는 건 뭘까요? K푸드, K콘텐츠, K뷰티. 한국의 라이프스타일을 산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 가능성을 중동에서도 정확하게 알아봤고, 그래서 이번 중동 출장에서도 유에이이의 행정청장, 문화관광부 의장 등 다양한 주요 정부 인사들과의 만남을 가지게 된 것이죠. 중동은 단일 국가가 아닙니다. 무려 인구 육억 명의 시장이고 유에이이는 메나 지역의 허브입니다. 씨제이는 여기서 K콘텐츠, K푸드, 물류, 뷰티까지 아주 큰 판을 짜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번 방문에서 글로벌 제작 인프라 구축, 중동 K푸드 사업 본격화 등 산업 전반에 걸친 전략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성장의 중심은 더 이상 한국이나 미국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씨제이가 노리는 건 다음 십 년을 먹여 살릴 새로운 세계이자 우리나라가 더 큰 영향력을 펼쳐 전 세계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리딩하게 될 기회입니다.
구독 누르고 모든 이유 챙겨보세요.